안녕하세요. 아빠부 조쿠나입니다. 좋다냐고요? 안녕. <laughs> 자, 오늘은 저희가 제주도 왔습니다. 제주도에서 통발을 한번 던져볼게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통발 하나 준비했어요. 근데 저기 고등어를 못 사와서 여기 한번 보여드려. 여기 오늘은 삼겹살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자, 제주도에 문어가 많이 잡힌다는 소리를 듣고 한번 통발을 준비해봤는데 문어를 잡을 수 있을까요? 조타냐 씨?
문어 잡을 수 있겠어요.
여기 봐야 돼. 잡을 수 있겠어요?
응.
자, 화이팅! 화이팅 한번 해줘요.
화이팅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가자. 자, 출발하시죠. 네. 날씨가 오늘 흐려서 조금 어둡습니다. 어두워. 좋텐다. 뭐하니?
낚시가 할 수 있는 이런
자, 포인트가 괜찮을까요? 같이 가자.
일로 와봐.
통발이 거기 있어? 나와 있어, 통발이. 헐. 등게 하나도 없어. 아무것도 안 들었어. 개가 통발에 있는 먹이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. <laughs> 참.
잡았는데?
그래? 한 번 더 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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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Brown bear, brown bear, what do you see? I see a red bird looking at me. Red bird, red bird, what do you see? I see a red yellow dog looking at me.
Horse.
Yellow dog, yellow dog,
오, 말도 있어, 말. 여기 앞에 말 있어, 말.